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어, 고마진자입니다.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이렇게 딱 돼 있죠. 우리 장군님들 계시고요. 에, 여기는 어, 진자인데 저녁이 되면 이렇게 불을 밝혀서 누구나 하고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사쿠라꽃이 피면, 만발하면, 벚꽃이 피면 굉장히 멋있겠죠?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들어오는 입구고요. 오늘은 단군 할아버지 만나서 너무 늦게 끝나갖고 이렇게 왔습니다. 저녁 시간이니까 그런대로 또 멋있네요. 낮에는 낮대로, 밤이면 밤대로 멋있는 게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 같지 않아서 지금은 손 닦고 하는 것도 많이 이렇게 바뀌었고요. 여기도 이제 행사 같은 게 많아요. 꽹과리 치고 사물놀이도 하고 여러 가지 하기도 하는데, 고마신사, 고마진자라고 써있어요. 여기로 가는 거야, 어디가? 아, 맛집이잖아, 이놈 이마. 여기는 기도하는 거 엄청 많은데요. 여긴 손 닦는 데입니다. 기도하러 들어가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고 기도를 한다고 그래요. 야, 근데 여기 보니까 이번에 행사라네요. 행사를 고마진자에서 지금 물건도 팔고 무슨 행사가 있어요. 기도도 하고. 그래서 여기는 뭡니까? 이 꼭대기 올라가도 또 기도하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행사 행사 맛집이 하는 거야. 옛날에 없었어.
아니, 지금 쇼가 찌니까 열어놓은 거겠지.
저기 가면 고려 옷 같은 것도 있고 그렇잖아.
아, 그래요?
음. 행사라는 거야, 행사. 어, 가운데는 보통 그 신령님들 왕래하는 데고요. 참배객은 왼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마스크 꼭 착용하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스크들 끼라고.
저 안에서는 그 진자에는 쿠지, 쿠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쿠지분들이 기도하시는 겁니다. 기도해줘요. 쿠지상들이 기도를 해주고요. 여기는 신도들이 기도하는 데입니다. 불장 같은 거 넣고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지금 오교하는 거고요. 이건 술병입니다. 신들한테 술 같은 거 이렇게 올리고 하는 겁니다. 일본식 인사입니다. 이 안에는 문을 닫아놨네. 고구려를 상징하는 삼조고가 있죠. 고마진자. 여기는 많이 좀 변했네요. 이거는 뭡니까? 자기가 원하는 소원을 써갖고 매다는 겁니다. 이렇게 소원을 써서 매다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여기는 승진이라든가 지원 여러가지 하는 거 이렇게 하는 데고요. 어? 조금 아까까지만 여기 저기 뭐 해놨었잖아. 신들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소원 성취하는 거 천엔짜리도 있고요. 한국으로 따지면 갈키하고 돈 벌어주신 신들이 있고, 화살촉을 매달렸죠. 고구려의 상징이기도 하죠. 일본에 이런 그 많은 영향을 줬다고 볼 수도 있어요. 고구려가 이런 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오미쿠지라 해서 하나씩 뽑아갖고 전 보는 겁니다. 백 엔씩이고요. 여긴 이백 엔짜리 풍수 오미쿠지라 그래서 전번 뽑아보면 거기 다 나와요. 그 다음에 천연석 오미쿠지, 뭐 조그만 돌이 이제 돌 같은 거 있고 하겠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는 벚꽃나무입니다. 저쪽 뒤쪽에는 우리나라 옛날 집이 있어요. 고구려 집이 돼 있고요. 저쪽에 집이 돼 있는데 오늘은 좀 너무 캄캄하니까 다음에 가기로 했, 하겠습니다.
みんなに喋ったのに私のマスクがないね。 여긴 자기 소원을 갖다 펴갖고 하나씩 매달, 매달고 가면 됩니다.
ポケットに入ってない？入ってない。
포켓이 나이네. 여기서는 자기 소원을 빌고 이거 파는 겁니다. 일 년을 먹고 살려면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야, 신정도 무지하게 많죠. 여기서 소, 소원을 빌고.
こうするし かない。
어?
上着でこうやって。
大丈夫。ここは何ですか？
あ、ここは、あの、お守りや、はい。
洋服が、うん、わかるんですけれども、あなたと同じだ。白い服で。
あ、そうですね。
うん。まあ。
巫女さんですね。
巫女さんか。
巫女さん。
あの、えー、ここはなんかあの、信者、信者さん中で勉強とかいろんなことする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あとはこ の時期だ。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